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야곱이 먼 훗날에 바로 앞에 서서 자기 인생을 뭐라고 고백하냐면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라고 고백합니다. 야곱의 인생에 험악한 여러 가지 스토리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또 오늘의 본문이 되는 사건이죠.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딸 디나가 이 강간을 당하는 사건입니다. 오늘 1절을 보시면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여러분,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그러니까 시므온과 레위에게는 친동생이 되는 거죠. 배다른 형제가 아니라 동복 형제가 되는 거고, 또 레아가 낳은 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야곱의 관심이 어땠을까요? 좀 덜하였다라는 걸 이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딸이요, 뭐하러 가냐면요, 그 땅의 딸들을 보러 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땅의 딸들은 이 창세기 안에서는 굉장히 부정적인 대상으로 쓰여지는 표현입니다. 왜냐면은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의 부인을 구할 때 어떻게 합니까? 가나안 땅의 여인들에게서 구하라고 합니까? 아니면 자기의 고향으로 가서 그 자기의 가족들이 살고 있는 그곳으로 가서 거기에서 구하라고 합니까? 가족들이 살고 있는 거기로 가서 구하라고 해요. 이 땅의 여인들은 뭐가 있어요? 문제가 있어. 아브라함, 이삭이 그랬고요. 이삭이 야곱에게도 뭐라고 합니까? 너 여기서 부인을 구해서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지 말고 뭐 하라고 해요? 너 저 내 외삼촌이 있는 그곳으로 가서 거기서 뭐 하라고 합니까? 부인을 구해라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 가나안 땅에 사는 여인, 이 가나안 땅에 사는 여인, 하나님은 나중에요 끝까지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할 때까지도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 가나안 땅에 사는 여인들과의 결혼, 그들과의 섞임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들이 가진 신앙의 순수성이요, 그들과 섞임으로 말미암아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훼손이 되는 거예요. 변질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걸 분명하게 경계하세요.
그런데 이 디나라는 딸이요, 그 땅의 딸들을 보러 갔다는 거예요. 보러 갔다는 건 단순히 친구가 되었다는 게 아니에요. 어떤 의미를 담고 있습니까? 이 디나가 어디에 쏙 빠져 있다는 거예요? 가나안 문화에 쏙 빠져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상을 숭배하고 그 다음에 그 우상을 숭배하면서 나온 그 갖가지 그 하위적으로 따라오는 것들, 거기에 빠져 있었다라는 거죠. 그때 2절을 보시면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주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이걸 문자적으로 하면요, 그녀를 보고 그녀를 붙잡고 그녀를 눕히고 그녀를 강간했다. 이 세겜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포악한 사람이었는지 보여주는 예예요. 그런데요, 세겜이 여기서 뭐 하냐면요, 그 마음이 깊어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며 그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여러분, 지금 세겜이요, 그 일 이후에 이 디나에게 사랑에 빠져서 결혼하고 싶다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근데 이거는 사실 사랑에 빠진 게 아니야. 뭐냐면 이 디나라는 그 소녀를요, 뭐 하고 싶었던 거예요? 차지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냥 자기가 차지하고 싶었던 거예요. 자기 욕망에 이끌렸던 거예요. 그래서요, 이 결혼을 요청하는 모든 과정에 디나의 의견은 한마디도 없어요. 그냥 뭐 합니까? 내가 너를 취했고 내가 너를 갖고 싶으니까 너는 나의 부인이 되어라. 전형적인 이 세상 나라의 방식으로, 가나안 땅의 방식으로요, 지금 나오는 거예요. 그때 5절에 보시면요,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여러분, 자기의 아들들이 아직 들에 있으니까 그 소식을 듣고 분노하지 못하고 참았다가 아니라 레아의 자식이니까요, 야곱의 분노가요, 덜했던 거예요. 나중에요, 야곱이요, 요셉을 잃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요셉을 잃었을 때는요, 야곱이요, 그 찢어진 옷을 붙잡고 어떻게 해요? 눈물을 흘리면서요, 정말 고통을 호소해요. 그런데 지금 자기 딸 이 디나의 일에는요, 그런 반응이 안 나오잖아요. 야곱이 인내가 좋고 참을 수 있었던 사람이 아니에요. 야곱의 마음을 우린 여기서 이제 보게 되는데, 이런 태도 때문에 나중에 자녀들 사이에 갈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7절에 보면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음이었더라. 여러분, 성경을 보면 야곱의 아들들은 다 근심해요. 그런데요, 지금요, 그 자녀와 <laughs> 부모의 입장과 처지가 어떤 거예요? 서로 다른 거야. 아버지는 근심도 안 해. 분노도 안 해. 근데 이 아들들은 다 뭐예요? 분노하고 근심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가정이요, 처음부터 깨지는 게 아니에요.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요, 처음부터 갈라서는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작은 균열이 발생하고요. 그 균열이 점점 점점 커지면서요, 다시는 돌이키지 못할 관계로요, 틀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8절부터 보니까 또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 연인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라. 하몰이 말하는 거예요. 우리 딸이 네 딸 좋아하니까 아내로 줘라. 여기 어디에도요, 이 미안함과 위로의 표시가 없어요. 그냥 우리 아들이 좋아하니까 내놔라. 그 다음에 10절에도 보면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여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그 딸 줘. 그러면 우리가 여기 이 땅 니들한테 팔아줄게. 니네 떠돌이잖아. 땅 한 칸 없잖아. 우리가 여기서 땅을 줄 테니까 그렇게 해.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13절과 14절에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 대답합니다. 뭐 한다는 거예요? 속여서 대답해요. 거짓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20절부터 보시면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읍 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가 친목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이제 속이는 거죠. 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이제 와서 그들의 딸들 아내들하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제. 속았어요. 속아가지고 야 봐라, 이 사람들의 딸이 있는데 이거를 이 딸을 우리 아들과 결혼시킬 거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랑 한 가족이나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땅도 팔고 다 뭐 하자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어울려 살자 그러는 거야. 그런데 22절에 보면 우리 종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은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다. 여러분, 가나안이요 얼마나 병들어 있는지요 단적으로 보여주는 표현인데요.
할례는 단순히 어떤 이 종교적 의식을 뛰어넘어서요, 이 뭐 여러 가지 그 숨겨진 뭐 하나님의 뜻들이 있는데요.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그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다 뭐 했다는 거예요? 할례를 행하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결혼하려면 니들도 할례를 행하라. 그 말인즉슨 다른 종교 우상을 섬기고 있어요. 근데 니들 이제 뭐 하라는 거야? 하나님도 믿어야 돼. 하나님 믿지 뭐. 그러면 할례도 해야 돼. 할례? 하지 뭐. 마치 이 이삭이야 낳은 이 아들 야곱과 에서를 보는 것 같아. 에서도 어때요? 에서도 형 장자권 나한테 팔어. 그러니까 뭐예요? 가져. 그리고 사기쳐서 축복하고. 그냥 자기 화가 나니까 뭐합니까? 자기 동생은, 여러분 자기 동생은 뭐예요? 저 가나안 땅의 여자들을 구하러 갔어. 근데 자기는 뭐예요? 자기는 뭐예요? 그냥 이 가나안 땅의 여자가, 죄송합니다, 저쪽 그 아버지의 고향으로 가서 부인을 구하러 갔는데 자기는 가나안 땅에서 그냥 부인들을 막 구하면서요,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잖아요. 기껏 생각한다는 게 뭐예요? 아, 그러면은 우리 혈통에서 구해보자. 그래서 이스마엘의 딸을 데려와서 또 부인을 삼잖아요. 여러분, 철저하게요, 지금요 가나안 땅의 논리에 맞춰서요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보여주는 거예요. 까짓 거 하지 뭐. 그냥 해. 그냥 새로운 신 아니야? 그냥 새로운 신을 우리가 또 받아들이고 그 새로운 신을 섬기면 우리한테 더 좋은 게 오지 않겠어? 지금 그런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들이요 다 할례를 받게 됩니다. 근데 그 이면에는 다른 꾀가 숨어 있었죠. 23절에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 소유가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 지금 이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문에 사람들한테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이면에 뭐가 깔려 있는 거예요? 얘들 엄청 부자야. 결혼하면 그게 자연스럽게 누구께 되겠어? 우리께 되는 거야. 우리랑 어울려 살면서 우리의 것이 되는 거야. 서로 그렇게 각자 동상이몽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25절에 보시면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 이제 할례를 받아요. 그리고 아직 이 거동이 자유치 못해요. 그리고 지금 이 시대에야 뭐 그렇게 이 포경을 하고 이제 그래도요, 항생제도 있고 진통제도 있으니까 사람이 충분히 움직이고 활동하고 생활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때는요, 항생제가 어디 있고 진통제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요, 고통은 고통대로 겪지. 그다음에 뭐 열이 나는 사람도 있을 테고, 뭐 그 때문에 뭐 또 위중한 사람도 있었을 수도 있고, 아무튼 그렇게 건강이요 좋지 못한 상태였을 거란 말이에요. 그때를 노려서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였고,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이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야곱의 아들들도요 잘한 게 없어요. 할례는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징표죠. 이 언약의 징표를 뭘로 삼은 거예요? 자기들의 복수의 도구를 삼은 거예요. 결국 30절과 31절에 보면요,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여러분, 자기 딸이 화를 당했어요. 그래서 그 오빠들이요, 비열한 방법이지만 복수를 행했단 말이야. 그러면요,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야곱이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 기왕 이렇게 일어난 일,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지 못한 것은 잘못한 일이지만 하나님께 이제라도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 도우심을 구하자. 아들들아, 하나님께 우리가 회개하자. 여러분, 그렇게 해야 마땅하잖아요. 근데 뭐 합니까? 저 사람들이 이제 이 일로 분노해서 군대를 일으켜서 쳐들어와서 나를 못 살게 굴면, 우리 집을 망하게 하면 어떡할래? 지금 이러는 거예요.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는 거죠. 31절에도 보시면요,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이까. 오늘 본문은요, 아버지 야곱을 향해서 아들들이 던진 질문으로 마무리합니다. 아버지, 이게 옳습니까? 야곱의 아들들은요, 지금 자기들의 행동이요, 옳다 여기는 거예요, 잘못됐다 여기는 거예요? 옳다 여기는 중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34장에서는요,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아요. 그리고요, 이 상황에서요, 그 누구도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다 어떻게 해요? 야곱은 야곱대로, 세겜과 하몰은 세겜과 하몰대로, 그 야곱의 12 아들은 또 뭐합니까? 그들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다들 자기 마음대로 행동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가 그렇습니다. 누군가는요, 야곱의 딸 디나처럼요, 세상에서 감당할 수 없는 아픔을 겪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누구는요, 하몰처럼요, 위기를 기회로 그러면서 뭐합니까? 자기 이익을 극대화시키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세겜과 같이요, 자기 욕망에 빠져서요, 자기 합리화에 빠져서요, 자기가 하는 일들을 옳다 여기는 자들도 있고, 누구는 야곱처럼 뒤로 숨는 사람이 있고, 누구는 그 12 아들처럼 자기의 소신이, 자기의 행동이 정당하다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요, 주님이 함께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돌이킬 수 없는, 씻을 수 없는 실패와 상처와 좌절 가운데 빠진 베드로를요, 오늘도 주님은요, 뭐라고 하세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를 책망하지 않으세요. 그저 그의 고백을 기다리실 뿐이에요. 오늘도 하나님은요, 우리의 고백을 기다리고 계세요. 세상에서 그런 일이 있었지. 삶에서 그런 일이 있었지. 그래, 괜찮아. 괜찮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러니 너는 이제 우린 뭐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하나님, 회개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면 오늘도 우리의 교만함은 내려지고, 자기중심적 이기적인 생각은 내려지고, 자기 정당화도 내려지고, 오로지 주를 바라보고 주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